안녕하세요. 오늘의 소식 전달드립니다. 2021년 11월 11일 에스디생명공학 거래일 대비 29.98% 880원 급등한 3,815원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에스디생명공학은 290억 규모의 인천 물류센터 매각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는 자산총액 대비 19.83% 해당하는 금액이다. 지난 10일 에스디생명공학은 삼성건축의 인천 물류센터를 290억 원에 매각한다고 공시했다. 에스디생명공학 측은 자원 효율성 제고 및 자산 유동화를 통한 재무 건전성 확보를 위한 것이라며 유형자산 매각에 따른 재무구조 안정 및 자금 확보가 기대된다고 설명했다. 전날 에스디생명공학은 자산 유동화를 통한 재무 건전성 확보를 위해 290억 원 규모의 부동산 양도를 결정했다 공시한 바 있다. 에스디생명공학은 화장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으로 설립 초기부터 자체 생산시설을 갖추지 않고 OEM 업체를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나 OEM 업체와 단순한 주문자 생산자 관계가 아닌 장기적 파트너십을 통해 생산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다.